네, 안녕하세요. 코인아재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4년 8월 9일 금요일 오후 1시 43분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 주 딱 5일 동안 제가 다이렉트로 꽂아드린 수익률부터 바로 인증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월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솔라나 35% 수익, 그리고 화요일날 잡아드린 에이브 11% 수익, 그리고 수요일날 잡아드린 오브스 16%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엘프 8% 수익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것만 도합해서 71% 이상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 5일 전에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린 타점들 똑같이 따라만 오셨어도 71% 이상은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에도 아재 정보방에서 이렇게 급등 앞둔 코인들의 타점 근거와 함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이 수익 인증 다음에도 또 해드릴 거니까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실 분들은 언제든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볍게 제 실력만이라도 체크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드린 코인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스택스는 지난 5월부터 최근까지 아주 큰 폭으로 하락세가 이어졌는데요. 당연히 일반적인 개미들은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코인에는 관심을 안 갖겠죠. 하지만 최근 흐름을 보시면 조정에도 제일 아래쪽 매물대이자 지지대인 1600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주었는데요. 해당 지지를 해준 구간은 21년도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매물대가 쌓여준 주요 지지 구간인데요. 스택스가 이번 하락에서 1600원 매물대 지지를 받지 못했다면 바로 추가 폭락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대에서 완벽하게 지지를 받고 방어해준 모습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여기 2100원 매물대를 넘어서 다음 주요 저항대가 되는 2800원 구간까지 단기 반등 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 되었고요. 지금의 흐름이 잠시 꺾이더라도 2100원 매물대에서 기술적인 반등으로 해당 구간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역대급 기회인 겁니다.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30%가량의 단기 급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이죠. 바로 이런 코인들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만 앞서 보여드린 대로 단 4일 만에 보유시드 절반 이상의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제가 71% 이상의 수익 인증해드렸죠. 그리고 이 모든 타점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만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영상만 보고는 앞으로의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말에도 다 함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